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첫 유튜브 동영상으로 기쁜 소식과 함께 추진해왔던 사업 내용과 향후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드디어 약속드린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저는 어, 일월 이십칠일 성남시청에 조합설립 인가 신청을 마쳤습니다. 이는 단순한 서류 접수가 아닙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열다섯 권의 대용량 바인더와 네 박스, 다른 치밀한 준비의 결과물입니다. 이제 성남시장님의 주택 공급 의지를 우리는 믿고 기다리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우리는 이십사 년 사월 일 차, 오월에 이 차, 시월에 삼 차에 걸쳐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했고 이십오 년 삼월에 취하했습니다. 왜 취하했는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드디어 심혈을 기울여서 취하일로부터 십 개월 만에 네 번째 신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일월 이십칠일 신청했음에도 제가 이 영상 제작일은 오늘이 이월 이일입니다. 어, 저는 이 해당 영상을 이월 육일 금요일에 아마 저녁에 우리 여러분, 여러 조합원님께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신청으로부터 인가까지 마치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 그 심정을 이해하실 겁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은 마음이겠죠. 집행부가 모든 마음을 담아 어떻게 준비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납부해 주신 삼 차 중도금은 사업의 걸림돌이었던 브릿지 일 호 상환에 투입되었습니다. 그 결과 법원의 강제경매 집행 정지 결정을 이끌어냈으며 조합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냈습니다. 투명한 자금 집행이 사업 속도를 높이는 원동력입니다. 갑자기 조합 설립 인가의 브릿지 일 호 상환이 뭐가 걸림돌이 됐는지 이해 안 되시는 조합원님 추가 설명드리면, 우리 소유권 십오 퍼센트에 가압류, 압류 등의 설정이 있으며 성남시가 인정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 지난 삼 차 반려의 핵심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이 걸림돌을 해결한 것입니다. 또한 삼 차 중도금에 대해 이해 못하시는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합가입계약서 십일 페이지 한번 펴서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 차 중도금이라고 여기 있죠. 예, 이 차 중도금 있습니다. 육십이 에이 가구는 약 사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팔십사 비 라구는 약 칠천사백만 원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구월 총회에서, 구월 총회에서 해당 이 차 중도금을 우리가 삼 회차로 분류해서 잔압하자는 것이 그 당시 핵심 이유였습니다. 즉, 조합원님들께서 일시에 해당 금원을 납부하기 어려우니 분담해서 납부하자는 다수의 건의에 따라서 이 차 중도금을 이 차 중 이천만 원을 잔압, 이를 이 차라 하고 나머지 잔금을 이 회로 나눠서 절반은 삼 차로, 절반은 사 차로 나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삼 차는 작년 십이월까지 납부 마감이었죠. 사 차 중도금은 이제 삼월 삼십일까지 납부 기한 정하기로 의결한 것입니다. 이것도 이해가 안 되시면 구월 총회 책자 여기 칠십 페이지를 보시면 어, 보시면서 해당 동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육이 에이 가군이 사천육백삼십만 원이라고 써 있죠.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이천만 원, 이 차 중에서 이천만 원을 이 차라 하고 삼 차를 천사백삼십일만 오천 원, 사 차를 천사백삼십일만 오천 원, 이 차 중독의 합이 사천팔백육십삼만 원인데 이 차, 삼 차, 사 차로 내도 그 합은 사천팔백육십삼만 원 동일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거를 어, 쪼개서 어, 납부를 하자고 어, 한 것입니다. 본론으로 어, 다시 돌아와서 아직 브릿지 일 호 대여금을 상환받지 못하신 조합원님께 사과 말씀드립니다. 근저당 설정해드린 만큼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반드시 상환하겠습니다. 브릿지 일 호 대여금은 어, 그 당시에 취지와 달리 몇몇의 조합원이 악용해서 근저당권을 추진위에서 설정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중으로 가압류, 소송, 경매를 진행해서 이렇게 저희가 결국에는 배당금을 어, 지급을 해서 어, 어, 완전히 상환을 했습니다. 아, 이러한 가압류, 뭐 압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난 그 성남시에서 삼 차 반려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해가지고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삼 차 신청도 취하를 강요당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사업 성공이라는 공익을 위해 삼 차 중도금 납부 경우, 결의를 통과시켰고 배당표와 같이 전액 상환하고 저들의 재산 처분을 막아낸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압류 해지하지 않고 조합 설립을 인가를 방해하고 있음에 따라서 압류 경매 이의 신청 소송에 착수했습니다. 조합원님, 저는 손해배상 및 이 형사소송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다수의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다수의 선량한 조합원 보호를 위한 단호한 조치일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저분들의 소송하는 사업방해에 대한 대응보다 우리가 저분들에게 더 큰 절망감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성공 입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제 단톡방에 이 땡땡 조합원님께서 포레스티아 칠사형 실거래가가 십오억 원이 넘어갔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파트 건설하면 칠사형은 당연히 십오억 이상은 넘어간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파트 건설해서 입주하고 저분들 소송하신 분들은 원하는 대로 분담금 돌려받으면 누구의 만족도가 더 클까요? 확언컨대 저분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솔선하여 삼 차 중도금 납부해 주신 조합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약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일월 십사일 성남시로부터 모집필증 변경을 수리받았습니다. 우리 사업지를 성남시청에서 삼 종에서 이 종으로 하향시킨 것 잘 알고 계시죠? 그 사항을 반영했고 일부 재척한 것을 반영한 구월 총회에서 의결된 사업계획 변경 수리였습니다. 해당 과정도 조합 설립 신청 준비를 위한 아주 중요한 단계였음을 말씀드립니다. 해당 사업계획에는 작년 팔월에 군사기지보호법 시행령 공포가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번에 그 변경 신고했던 건요. 그래서 아직까지 오백오십이 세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십오 년 팔월에 군사기지 보호법 시행령 공포된 변경되는 사업계획은 여러분들 총회에서 곧 있는 총회에서 제가 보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낮은 지표면을 우리 사업부지에 제가 반영해봤습니다. 세대수가 증가하였고 사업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해당 설명은 지난번에 제작한 유튜브 동영상 보시면 됩니다. 다음 총회에서 도시계획 전문가가 작성한 고도제한 완화를 적용한 사업계획 보고서와 도시계획 도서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가 비단 조합 설립만 준비하고 있지 않음을 눈치 빠르신 조합원님께서는 캐치하셨을 겁니다. 삼 회차로 네, 우리는 사업계획 승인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추진위는 여러 건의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급매 물건들이죠. 왜? 사업계획 승인 사전 조건은 구십오 퍼센트 토지 매입이 필수입니다. 현행법으로는요. 그런데 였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의결서를 이십오 년 시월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냈습니다. 권고한다. 뭐를 권고하느냐? 이십육 년 시월까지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대지의 소유권 확보를 구십오에서 팔십 퍼센트로 하향하라. 조치 기한을 부여한 겁니다. 정부의 주택공급 대책의 일환으로 우리 사업성은 매우 좋아질 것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추진위로 등기 이전의 소유권이 약 십팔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시유지 약 이십 퍼센트를 더하면 삼십팔 퍼센트 되죠. 여기에 대물지주 조합원 약 십오 퍼센트를 더하면 오십삼 퍼센트. 그러면 대략적으로 잠정적으로 우리는 소유권 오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했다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현행법에 따른다면 부지에 제가 오 퍼센트 이제 매입하면 저희는 어, 되는 것이고, 그런데 아까 보셨듯 어, 국민권익위가 시월까지 조치하라는 권고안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삼십 퍼센트만 매입하면 됩니다. 땅값은 지금, 어, 가장 저렴한 골든타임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까지 우리 이제 사 차 중도금 납부하기로 의결을 했잖아요.
저희가 이미 체결한 이러한 급매 물건들 저희가 중도금과 잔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그래서 계약금이 몰취되지 않을 수 있도록 조합원님들께서 미납하신 분들은 이제 지연이자 십오 퍼센트 불필요한 지출할 필요 없잖아요. 예. 그리고, 어, 사 차 중도금까지 빠른 납부를, 어, 당부드립니다. 이게 바로 분담금을 낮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유튜브 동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듯 세움터의 방대한 양의 퍼센트 출력과 스캔, 어, 세움터 업로드, 각 토지별 소유자와 대조한 소유권율과 사용권을 데이터 일치화를 시켰습니다. 국토부 전산망 의뢰용 파일 작성 등 그 약 열다섯 건의 대용량 바인더의 네 박스를 성남시청에 제출해서 시청 문서고에 보관, 보관 중에 있습니다. 모집 필증 변경 전부터 성남시와 수차례 협의를 통해서 치밀하게 그리고 치열하게 일목요연하게 많은 시간과 노력에 결과물의 제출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 드디어 일월 이십칠일에 민원 신청해서 보시죠. 주택조합 설립인가? 예, 경축드릴 일입니다. 이제는 성남시장님의 주택공급 의지를, 어, 믿어야 합니다. 조합 설립 바-, 인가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제 성남시 악성 민원 제기하는 조합원을 추진위로 보시면 제보해 주세요. 그리고, 어, 요 얘기는, 어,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아, 우리가 이거 그 어찌 보면 이거 다른 조합원님들도 이 볼 내용이라서 조금 말씀드리기가 좀 부정적인 내용이라서 얘기를 안 드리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십사 년 사월과 오월, 시월 세 차례 걸쳐서 인가 신청이 왜 수리되지 않았음을, 왜 반려되었음을 여러분들을 아셔야 합니다. 이제는 이제 절반은 사 아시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어, 조합원 사익을 위해서, 뭐 사익이라는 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부동산 가압류부터 대법원까지, 우리는 대법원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저희가 다 승소했습니다. 이분들의 상고인의 상고를 모두 기각한다. 대법원 판결 받았죠. 그 다음에 고등법원에서도 모두 기각. 그리고 이 사람, 이분들 가압류까지도 했습니다. 조합설립 인가 신청하는데 가압류하면은 그 소유권 인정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그 외에도 이런 분들 다 부당이득금 해가지고 이십오 년 구월달, 시월달 전부 원고들 모두 기각, 모두 기각. 저희가 어, 수십 건의 소송에 약 삼십여 명의 소송조합원 개인 사정 위한 안타까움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량한 사백사십여 명의 피해는 왜 생각하지 못하셨나요? 사백사십 명의 돈을 이 년 곱해서 전체 조합원 수를 다시 곱하면 얼마일까요? 사익을 위해서 다수의 조합 설립 인가 희망을 저버리고 성남시청의 악성 민원을 제기한 소송 조합원님들, 이제 제발 제발 그 믿고 했다는 수동적 태도 이제는 이해 못합니다. 소-, 승소하든 패소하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오로지 소송조합원의 몫임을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패소에 따른 추진위의 변호사 비용까지 이중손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도 그만 안 한다면 우리 다수 조합원님들이 막아주세요. 집행부도 패소한 소송조합원 대상으로 추진위가 채권 추심 진행하면서 그 손해 배상토록 조치받고 있습니다. 공익을 해야 하는 조합원이 있다면 추진위로 제보해 주세요. 우리는 이제 인허권자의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자력갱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바로 미납금 납부하셔서 빨리 토지 매입하셔야죠. 그리고 어, 또한 지금까지 정말 납입을 잘해주신 솔선수범하신 선량한 조합원님들 초심과 같이 이번 삼월 삼십일까지 사 차 중도금 납부 부탁드립니다. 제때제때 납부해주신 조합원님 분명 혜택이 있습니다. 단언컨대 저는 절대 신의를 저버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반드시 미납조합원과 확연히 구분된 혜택 제가 혜택 드리겠습니다. 또 계획입니다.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을 철거하기 위해 세입자를 월세화시켜서 이사시키고 올 봄부터 순차적으로 한동 한동 철거해 나가겠습니다. 차기 총회를 통해서 향상된 사업계획 제가 보고 드린다고 했죠. 도시계획과 가시화해서 총회에서 보고 드리고 인준받겠습니다. 차기 총회에서 통과된 고도제한 완화 적용된 변경된 사업계획으로 모집필증 다시 재차 변경받아서 평당가 상향 이후에 이 차 조합원 모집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합 설립 인가가 전제된다면 다른 일반인들도 어, 우리를 긍정적으로 어, 평가를 하겠죠. 어, 현 총회장을 홍보관으로 리모델링, 리모델링을 해서 사업지 내 소유자들이 매우 쉽게 방문토록 여건을 조성하고 지주조합원 가입을 유도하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토지 매입비 부담을 절감시키면서도 이 차 조합원 모집을 시간을 단축하여 토지 매입비 재원을 신속하게 마련하려는 목적입니다. 현재와 동일하게 급매 나오면은 평강다, 평단가를 정해서 해당 금액 이하로 부동산을 매입했듯 사업장 내 모든 부동산을 획일적인 매매대금을 제시해서 계약금을 지급함으로써 나머지 약 사십오 퍼센트의 토지 매매 계획을 체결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권고를 국토교통부가 받아들인다면 삼십 퍼센트만 매매 계약 체결하면 어, 정말 빠른 사업이 진행됩니다. 조합원님께서 이를 보시고 동참해 주신다면 정말로 일 년 내 사업계획 승인 가능합니다.
이제부터 구월 사업계획 승인을 위한 토지 확보율 구십오 퍼센트 확보입니다. 현재 우리 사업지 내에 급매 물건이 많습니다. 매우 중요한 이유가 우리 사업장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월 칠일과 그리고 팔일, 팔월 이후에, 어, 제가 요, 이 내용, 책자 내용, 우리 주변에서의 사건, 중요한 사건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해당 일정의 의미를 총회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매입을 위한 안정적 재원 확보가 우리의 분담금을 낮출 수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연이자율 십오 퍼센트 납부하는 후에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미납된 분담금 납부가 우리는 가장 빠른 해지 수단임을 아셔야 합니다. 사 차 중도금을 사월 삼십일까지 납부해 주시길 당부를 드립니다. 집행부를 믿고 저를 믿고 우리가 처음의 마음처럼 아파트 한 채 내 집 마련의 꿈을, 어, 실현하는 초심으로 돌아간다면 우리가 꿈꾸는 번듯한 집 한 채 이제 꿈이 아니고 현실이었음을 제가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시해.